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비마이프렌즈의 CTO를 맡고 있는 김준기라고 합니다. 먼저 간략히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삼성전자에도 재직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카카오에서 한 6년여가량 근무하면서 저는 카카오에서 톡 안에 들어가는 챗봇 서비스와 그 엔진을 개발을 해서 이니셜 런칭을 했었고요. 그 엔진 기반으로 카카오 AI 스피커인 미니도 같이 런칭을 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빅히트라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도전을 위해서 이동을 했었고요. 그때 최초 개발자로서 합류해서 사실 팀을 빌딩하고 BNX라는 현재는 위버스 컴퍼니라고 불리는 회사를 설립하고 실제 사람들과 함께 서비스를 빌딩하는 역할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때 최초에 입사하자마자 두 달여 만에 commerce 서비스인 빅히트샵을 혼자 런칭을 해서 운영까지 하였었고요. 이후에는 그 카카오와 네이버 등 그 국내 굴지의 시니어 엔지니어들과 함께 위버스와 위버스샵이라는 서비스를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서비스는 이후에는 한 220개국 이상의 국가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게 되었고 2천만 명 이상의 유저들을 그리고 multi regional한 유저들에 대한 서비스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외 유저는 과반수 이상을 유지했던 서비스로 저희 국내에서 글로벌한 서비스를 만들어낸 사례 중에 좀 대표적으로 꼽힐 수 있고 팬덤이라는 서비스 영역 안에서의 대표적인 서비스로 현재 주목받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그런 서비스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올해 초에 그런 팬덤이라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엔터테인먼트 영역, K-팝 industry에서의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컨텐츠 홀더 혹은 이제 브랜드 등 다양한 영역의 컨텐츠를 직접 운영하고 만들어내는 크리에이터들을 대상으로 하여 SaaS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들만의 플랫폼을 만들고 운영을 할 수 있게 하는 걸 목표로 비스테이지라는 서비스를 지난달 베타 런칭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비스테이지 홈에 와서 한번 서비스도 좀 구경해 보시고 궁금증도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자체 회사도 이제 설립된 지 1년여가 안 되었지만 어쨌든 3년여간의 글로벌 팬덤 서비스를 경험을 했던 바탕으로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고 그 사업에 대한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거를 이니셜 소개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 회사 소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그런 팬덤 economy 그리고 creator economy라고 불리는 서비스를 그리고 그런 대상을 저희는 목표로 하고 빌딩을 하고 있는 팀인데요. 이 creator economy라는 그 영역 자체가 지난 COVID 팬데믹을 기점으로 더욱 온라인상에서 이런 활동과 시장이 자꾸 커지고 있는 현재 상태를 저희도 많이 목격했고 그런 와중에 위버스, 위버스샵의 폭발적인 성장도 경험을 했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는 실제 이런 비스테이지라는 서비스를 그 여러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IP나 브랜드를 대상으로 서비스를 만들고 그들이 zero to one을 할 수 있도록 기본이 되는 백 플랫폼을 저희는 뒤에서 제공하는 SaaS형 서비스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이런 팬덤이라는 그리고 creator economy를 대상으로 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의 economy를 제공하는 게 저희 목표이고, 그런 걸 제공하기 위한 기반으로 서비스 ecosystem을 만들고 빌딩하고 제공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상으로 하는 실제 고객은 IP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즉 컨텐츠를 들고 있는 사업자들이고요. 그 이상의 뭐 크리에이터 등 개인 등을 대상으로도 삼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팬을 보유하고 있다고 저희는 믿고 있고, 실제 보유하고 있는 팬 혹은 로열티 유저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전개해 나갈 때 기존에는 여러 가지 플랫폼에 의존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었고, 그런 서비스를 통해서 자기만의 고객을 확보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플랫폼이나 서비스에 의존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던 그런 경험들을 많이 갖고 있던 대상으로 저희는 직접적으로 팬에게 다가가고 engagement를 높이고 여러 가지 사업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그리고 monetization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들을 제공하려고 저희 서비스인 비스테이지를 통해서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IP와 브랜드 각각의 고유의 영역에서 잘하고 있던 대상을 그들에게 저희는 여러 가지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새로운 monetization과 feature와 그리고 BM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공하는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걸 통해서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팬들을 직접적으로 잘 관리하고 팬의 성장을 돕고 그들의 관계를 더욱더 지속적으로 그리고 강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툴까지 제공을 함으로써 시장이 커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IP와 브랜드들은 그들만의 능력이 컨텐츠 자체를 잘 생성하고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운영하는 거에 역할이 그리고 능력이 있었다면, 그들은 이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는 파트너를 통해서, 그리고 그런 파트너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 네트워크, 즉 저희가 business enabler라고 부르는 그들과 함께 직접적인 연결을 저희를 통해서 할 수 있게 되고, 어떤 퀄리티가 높은 굿즈 생산을 한다든지 데이터 분석을 한다든지 마케팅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역할을 저희와 연결돼 있던 전문가 네트워크 그룹과 연결이 되며 직접적으로 퀄리티가 높은 서비스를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는 키워나가려고 하는 팬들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제공을 할 수 있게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이런 팬덤이라는 시장에 대해서 간략히 좀 더 설명을 드리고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가치를 좀 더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저 하얀색 곡선을 보시는 저런 곡선의 형태가 기존의 팬들이 가지고 있는 LTV 쪽, 저희는 충성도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것의 가치의 흐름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솔루션과 여러 가지 툴을 활용하게 되면은 저런 점선의 빨간색 그 직선의 영역에 해당하는 만큼의 LTV가 감소 효과를 가져가게 해줘서 저런 추가 가치가 창출할 수 있는 영역만큼의 가치가 실제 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사업을 영위하게 될 대상들이 추가적으로 갖게 될 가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여러 서비스를 운영을 할 때 비스테이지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자기만의 결국에는 사이트 혹은 서비스를 갖게 되는데요. 근데 이런 서비스의 제일 큰 첫 시작의 문제점은 팬을 자기의 고객으로 만드는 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근데 본인들의 이미 보유하고 있는 멀티 채널, 즉 유튜브라든지 트위터, 페이스북 등 여러 가지 채널에서 이미 보유하고 있는 유저들을 대상으로 본인들이 이미 가지고 있던 유저들이 URL 링크라든지 그 직접적으로 자기 사이트로 혹은 서비스로 landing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주고 결국 마지막 깔때기 형태로 자기 서비스에 landing하고 new acquisition 일어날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니셜 스타트 할 때 팬에 대한 확보, 고객에 대한 확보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저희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고객을 관리하고 그리고 디지털 상품, 즉 VOD라든지 live stream이라든지 이런 상품 판매까지 가능하게 하는 여러 가지 기능과 컨텐츠를 직접적으로 관리하여 포스팅하여 직접적으로 팬들에게 지속적인 데이터를 제공하고 컨텐츠를 제공하는 걸 수행을 하고, 이 과정에서 팬들과의 engagement를 높이기 위해서 디지털 reward를 제공하는 등 여러 가지 저희가 제공하는 솔루션을 통해서 그들도 고객을 자꾸 더 성장시킬 수 있고, 그리고 최종에는 글로벌 이커머스를 저희를 통해서 제공하고 실제 굿즈라고 부르는 merch 상품들도 해외 배송까지 할 수 있게 되는 저희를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생태계를 더 확장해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는 이런 모든 팬의 활동이 자기만의 서비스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모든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활동 대응은 데이터화를 시키는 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이미 저희는 그런 목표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쌓고 저장하고 분석할 수 있는 체계도 갖추어 놓았고요. 여러 가지 형태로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분석하고 혹은 targeting을 위한 segmentation부터 여러 가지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을 통한 데이터 분석, 이런 틀을 마련해서 실제 자기 안에 서비스 안에서 자기 고객 데이터를 통해서 그리고 자기 고객을 targeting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추가적으로 수행함으로써 고객에 대한 직접적인 혜택을 더 제공할 수도 있고, 기존에는 여러 채널로 흩뿌리던 비용 소비라든지 targeting이 정확히 안 되던 문제점들을 자기 고객을 자기 데이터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targeting하고 reaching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고객에게 혜택을 더 드리고 여러 가지 자기만의 매출을 상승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징들을 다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서비스를 런칭을 하고 계속적으로 추가적인 feature들을 계속 제공해 나갈 예정이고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 팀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뭐 저를 포함하여 카카오, 네이버, 쿠팡, 뭐 배민 등 지금 굴지의 큰 IT 기업들 출신의 시니어 엔지니어들, 그리고 글로벌한 그 마케팅 strategic lead와 그리고 세일즈도 글로벌하게 담당할 수 있는 그 미국과 그리고 일본 등 native 수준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인재들이 다 포함되어 실제 저희는 3년 동안 노하우가 쌓여 있는 이런 팬덤 industry에서의 역할을 충분히 글로벌하게 펼쳐나가고 확장해 나가고, 그리고 저희를 사용하는 고객들이 실제적으로 저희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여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중심에 있을 수 있게 되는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평균 10년 이상의 시니어들로 모여있는 프로페셔널한 팀이고요. 지금도 계속적으로 좋은 분들이 모이고 있고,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에 대해서 알아가고 저희 팀에 대해서 알게 된 분들도 추가적으로 저희와 함께 더 좋은 방향으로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글로벌한 서비스를 직접 빌딩하는 그런 경험도 같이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는 이미 미국에 계시는 전 삼성 SDS 아메리카에 계시던 그 Chief Business Officer였던 그 저희 사외이사님도 저희 미국에서의 활동도 이미 support를 해주고 계셔서 이미 저희는 글로벌한 사업을 전개하는 데 있어 인프라를 모두 다 제공할 수 있는 팀이라고 저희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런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많은 파트너들과의 MOU 혹은 계약을 통해서 저희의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고요. 지금도 많은 곳과 얘기를 하고 빌딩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에 있는 그 logistics부터 여러 가지 실제 e스포츠의 number one 리더인 T1, 그리고 PG사 여러 가지의 저희 국내 해외 다 제공할 수 있는 PG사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한 그리고 국내에서 또한 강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본적인 역할들을 수행할 수 있고 저희를 통해서 사업을 강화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creator economy라고 불리고 있고 점점 더 커가고 있는 이런 마켓에서 저희 역할은 여러 가지 영역에 걸쳐서 다 수행을 할 수 있고 확장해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각각의 이미 Patreon이라든지 subscription 기반의 큰 시장을 보유하고 있는 서비스들도 있지만 저희도 그와 같은 기능을 똑같이 제공하고 이외에도 더 확장된 그리고 3년 이상의 그 K-pop industry에서 경험을 했던 그 팬덤의 코어에 해당하는 경험들을 모두가 같이 공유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고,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비즈니스 enabler들이 저희를 통해서 그리고 저희와 함께 실제 고객들이 잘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장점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 저희는 팬덤이라는 비즈니스가 점점 더 확대되고 있고 이미 커가고 있는 시장이며 성숙할 수 있는 시장으로 보고 있고 그 비즈니스에 집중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독립성을 보장하는 나만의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SaaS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입니다. 직접적으로 고객에게 reaching할 수 있으므로 고객을 더 이해할 수 있고 고객에게 더 많은 것을 제공하고 그로 인해서 충성도가 높아지고 서로의 관계가 더 지속적으로 관리되고 발전할 수 있는 독립성을 부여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다양한 이미 보유하고 있는 도메인들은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요소도 당연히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내 서비스라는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commerce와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커뮤니티, 그리고 스트리밍에 이르는 여러 가지 팬덤 industry를 운영하기 위한 기본적으로 필요한 기능들은 모두 다 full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는 기반 서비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솔루션을 통해서 모두가 다 easy to start 할 수 있는 팬덤 industry에 easy to entering 할 수 있는 장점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상으로 하고 있는 고객층은 기존에는 저희가 이미 K-팝 industry에서는 어떤 역할을 수행을 했었고 그리고 장점으로 가질 수 있는 글로벌한 팬덤에 대한 운영을 통해서 그것에 대해서 모두가 그 core에 해당하는 공통점에 해당하는 그 요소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도메인의 날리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부터 집중하고 있는 거는 그런 기반하에서 e스포츠와 그리고 일반 크리에이터 분들 그리고 패션, food, 스포츠 그리고 컨텐츠인 comics 같은 여러 가지 분야로 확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저희도 학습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단계로 접어들고 있고요. 이미 저희와 함께 하기로 한 많은 파트너분들과 그리고 이미 시작되어 있는 베타 서비스에 실제 베타 tester로 참여하고 있는 다양한 분야의 그런 고객들이 여러 분야에 여러 도메인에 대해서 실제 자기 서비스를 빌딩하고 이제 고객에게 reaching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다 같이 더 도메인별 특징을 노하우화하고 각각이 더 실제 서비스를 잘 운영하고 고객과의 relationship을 높일 수 있는 engagement를 높일 수 있는 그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비스테이지란 서비스, 저희는 이런 키워드를 삼았는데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플랫폼. 이 나라는 거는 그냥 개인의 주체일 수도 있고요. 실제 비즈니스 사업자일 수도 있고 앞으로 어떤 크리에이터든 실제 컨텐츠를 가지고 IP를 기반으로 자기와 고객과의 relationship을 넓힐 수 있는 대상인 그런 키워드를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스테이지 서비스는 아직 정식으로 출시되진 않았지만 beta tester 분들을 통해서 점점 고객에게 reaching이 되기 시작하고 있고요. 이런 모바일 웹 형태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형태로 자기만의 컨텐츠들을 빌딩하여 고객에게 제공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저희가 중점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는 이런 고객이 reaching되고 제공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실제 BI 형태로 데이터 대시보드를 제공하고 추가적인 analytics를 제공하여 그리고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과 점점 더 가까워지고 이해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 주는데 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제공하고 VOD 자체를 직접 스트리밍하고 판매하고 실제 commerce에서 사용할 굿즈, 곧 physical 상품들도 글로벌 배송을 실제 저희를 통해서 할 수 있게 큰 파트너들과 fulfillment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여러 가지 기능을 다 담은 이런 back office 형태 admin 기능들 활용하실 수 있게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기존의 3년여간의 운영을 통해서 디지털 reward라는 걸 실험을 많이 수행을 했었고요. 여러 가지 유저들이 소유하고 싶어하는 대상으로 삼고 그냥 사진 한 장이더라도 혹은 그냥 엠블렘 하나더라도 고객이 직접 소유할 수 있는 대상으로 보고 그들이 그거를 전시해 놓고 만족하는 것을 많이 옆에서 경험을 했고 목격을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대두되고 있는 기술 중에 NFT라는 기술이 이 개인의 소유 관점에서 그걸 더 공고히 하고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NFT가 실제 비스테이지와 함께 인프라로서 유저들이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대상이 되고 피부에 와닿는 NFT의 실제 활용 사례로 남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실제 뭐 이질감이나 거부감 없이 그리고 생소함 없이 내가 쓰던 서비스를 잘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NFT화를 통한 자기의 소유와 거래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수익화까지 이어질 수 있는 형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는 이런 NFT 기반의 혹은 account 체계 시스템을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account를 통해서 여러 가지 메타버스 플랫폼과도 연동하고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저희는 여러 가지 기술 stack을 가지고 있고 보유하고 실제 운영하고 글로벌한 서비스를 빌딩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실제 지난 3년여 동안에 저희는 그런 서비스를 운영하였고 여러 가지 troubleshooting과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베이스가 되는 여러 기술들 그리고 저희의 특징 중에 하나인 그 글로벌 인프라를 클라우드 서비스인 AWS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노하우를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런 플랫폼 위에서 IaC라고 하는 Infra as a Code, 곧 사람이 다 관리하는 게 아니라 코드로서 모든 인프라까지 관리하고 체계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SaaS형 서비스가 반드시 필요한 그런 자동화를 위한 기틀을 다 마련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위한 여러 가지 플랫폼, 그리고 Kubernetes 기반의 컨테이너 서비스 등 저희는 엣지에 해당하는 많은 서비스들과 기술들을 활용하여 실제 많은 고객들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도록 빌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런 빌딩을 위해서는 지금도 좋은 엔지니어분들과 서비스를 빌딩하고 있지만 저희와 이런 글로벌한 경험을 같이 하면서 이런 기술적인 문제를 같이 해결하고 비즈니스적인 성과를 같이 이뤄낼 수 있는 여러 개발자분들과 함께 서비스를 같이 만들어가는 기쁨을 좀 누려보고 싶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자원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분들이 어떤 역할을 수행할지는 그분들 장점을 가진 노하우를 가지고서 팀에 합류하고 그분들이 잘할 수 있는 거를 저는 잘 서포트하고 팀이 잘 서포트함으로써 이제 글로벌 서비스를 직접 빌딩하는 경험과 220개국에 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던 경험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을 저희를 통해서 가져가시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직도 많은 분이 저희와 합류하고 같이 팀을 빌딩하기를 원하고 있고요. 아직도 저희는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인 스타트업인 저희도 스스로 로켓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저희 팀과 함께 글로벌 서비스를 빌딩하고 같이 성공할 수 있게 참여해 주시길 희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